터널 굴착은 지하수위 하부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하수 유입을 차단하거나 혹은 유도 배수를 시켜서 구조물의 기능 확보와 유지관리에 지장이 없도록 해야 돼. 오늘은 이와 관련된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앞서 말했듯 터널은 지하수를 차단하느냐 유도 배수를 시키느냐에 따라 나뉘어지는데, 지하수를 유도 배수시키는 형식을 베수형 터널 또는 베수형 방수 형식 터널이라고 하고, 지하수를 차단하는 형식의 터널을 비배수형 터널 또는 비배수형 방수 형식 터널이라고 하지. 이제 각각의 형식의 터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베수형 터널은 터널 내로 유입되는 지하수를 적극적으로 유도하여 집수정을 통해 배수시킬 수 있도록 한 터널이야. 배수 경로는 중앙 배수관과 측방 배수관이 있는데, 중앙 배수관은 응력적으로는 유리하지만 배수구 청소가 불편하고, 측방 배수관은 응력적으로는 불리하지만 배수구 청소가 용이하다고 해. 베수형 터널을 적용해야 하는 조건은 지하수위가 높아서 작용 수압이 큰 경우, 터널의 안정성과 방수 기술의 한계성을 감안해서 베수형을 선택하는 것이 좋고, 지반 조건이 양호하여 유입이 적은 반면 지하수위가 높은 지반 조건일 경우 터널 배수로 인한 지하수위 저하로 영향을 받을 기존 구조물이 주변에 없을 때 적용하는 것이 적합하겠지. 이 배수공법의 장점은 라이닝 설계 시 수압이 작용하지 않는 것으로 설계하므로 건설 비용이 저렴해지고, 예기치 못한 부위에서 지하수 누수가 되더라도 보수가 어렵지 않으며 터널 형상의 선정도 비교적 자유롭게 할 수 있지. 하지만 터널의 내구 연한 동안 배수에 따른 유지관리 비용이 발생되고 배수계통의 기능이 저하되면 라이닝의 수압이 작용할 수 있어서 불안정이 초래될 수 있으며, 배수로 인한 지하수위 저하가 발생하므로 인접 시설물이나 지하구조물에 손상을 야기시킬 수 있어. 다음으로 비배수형 터널은 터널 내부로 지하수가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도록 한 터널을 말하는데, 이 터널 적용의 가장 큰 이유는 주변 지하수위 저하에 따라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하는 베수형 터널의 단점을 예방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겠어. 하지만 콘크리트 라이닝이 지하수 수압에 견디도록 설계 및 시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콘크리트 부재 단면이 두꺼워지고, 이에 따라 터널 단면 등 구조물의 크기가 커져서 초기 건설 비용이 과다하게 발생하기도 하는 방식이야. 따라서 비배수형 터널은 지질 조건이 불량한 경우, 또 환경적 측면이 강조되는 경우 주로 적용되고, 지하수위 저하에 따른 주변 지반 침하 등으로 인접 구조물 손상이 예상될 때 적용되며, 하천 통과부 등 지하수 유출이 과다한 곳에 적용이 돼. 아, 여기서 베수형 터널도 지하수위가 높아서 작용수압이 큰 경우 적용한다고 했기 때문에 헷갈리지? 해저 통과나 하천 통과 등으로 지하수를 배수한다고 해서 라이닝에 작용되는 수압 저하를 기대할 수가 없고, 또 배수계통 기능 유지가 불가능한 경우에 비배수형 터널을 적용한다고 생각해보자. 비배수형 터널의 장점은 배수계통에 유지비가 거의 들지 않는다는 점, 터널 내부가 청결하고 관리가 용이하다는 점, 지하수위의 변화가 없으므로 침하 등 주변 환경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을 들 수 있고, 단점은 초기 시공비가 많이 들고 터널 단면이 커서 비경제적이라는 점, 행여 누수가 발생 시 보수가 매우 어렵다는 점, 또한 완전한 방수를 달성하기가 또 매우 어렵다는 점을 들 수 있겠어.